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제칠 과입니다. 이 한 주의 제목은 하늘 시민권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에게 귀한 은혜 주셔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주의 자녀들로서 하늘을 더 그리워하고 우리가 진정으로 머무를 곳은 하늘임을 다시 한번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한 주 동안 말씀을 통하여 함께 은혜를 나눌 때에 우리의 모든 이 땅에 머물렀던 생각들이 온전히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 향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한 주의 기억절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칠 과는 속사람의 변화에 초점을 맞춘 사도 바울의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기쁨이 가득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비결이 무엇인지를 나누어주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시간을 겪고 있다 할지라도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함께 하시면 아무런 염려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귀한 메시지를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다 시민권을 가지고 사는 존재들입니다. 한국의 시민권이든 또 미국의 이민자로서 시민권이든 우리는 그 시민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의 아이덴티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 국민인지를, 그런 존재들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우리의 귀한 신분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일요일에는 본보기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요. 본문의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빌립보서를 기록할 때 당시에 육십이 넘은 나이에 감옥에 갇혀서 병약한 몸으로 판결을 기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마지막 판결에서 자칫하면 사형을 당할 수도 있는데 자신을 변호하기 위하여 시간을 보내기는커녕 그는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직 표대를 향하여 그의 영성이 자라나기를 원했던 사람이지요. 그래서 더 넓고 더 깊게 사역을 하기를 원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난 삼십 년 동안 그는 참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제자들을 양육해내고 교회를 세웠고, 그리고 목회 서신들을 여러 편 기록하여 교회들에게 보냈습니다. 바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퇴는 그에게 있어서 다시 말하면 이 retire라고 하는 것은 타이어를 다시 바꿔 끼는 일이라고 하는 그런 심정으로 그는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그러므로 우리의 노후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라고 고민하시는 우리 성도들 또한 특별히 오늘 이 말씀들을 사도 바울의 그 하나님의 교회와 하늘을 향한 그 열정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는 시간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는 지금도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면서 더 달려가고 싶었습니다. 앞에 있는 표대를 붙잡으려고 뒤에 것을 잊어버리고 달려간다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삼십 년 동안 사역하면서 뒤에 것을 잊어버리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억울한 일도 많았고 루머의 표적이 되기도 하였고 욕도 많이 먹었습니다. 배신도 수없이 많이 당했지요. 선교하다가 배가 파손되어서 죽을 뻔한 고비를 여러 번 넘기고 매도 여러 번 맞았고 감옥에도 수없이 갇혔고 그는 그 모든 과거를 잊어버리고 이제 앞에 있는 것만 바라보겠다라고 다시 한번 그는 다짐합니다. 그러나 영성이 있는 사람은 지난 과거에 상처가 많아도 생각이 나기는 하겠지만 트라우마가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미래로 나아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의 마침표를 찍으셨음을 우리는 믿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침표를 찍으셨는데 자꾸만 뒤를 돌아다보면 그 다음 시즌으로 가는데 장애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많은 사람들이 과거를 청산하지 못해서 오늘의 기쁨과 환희를 진정으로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실패가 나를 더 이상 낙담시키지 못할 것이고 과거의 성공이 나를 더 이상 오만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 라고 우리는 선언해야 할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이전 것은 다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선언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사도 바울의 기백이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일요일 본문에서 첫 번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칠 절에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선한 본보기와 악한 본보기를 어떻게 묘사하고 있는가?
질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에 의해서 믿음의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선한 본보기가 무엇인지 악한 본보기가 무엇인지를 많은 경우들을 통해서 우리는 경험합니다. 우리가 일상으로 살아가는 모든 세상의 삶에서도 그런 것들을 우리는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둘을 구별하는 핵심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선한 본보기고 무엇이 악한 본보기인지의 구별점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런 관점에서 사도 바울은 오늘도 담대하게 말씀을 전하는데요. 이야기합니다. 나를 본받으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본보기를 특별히 자신으로 삼았다는 거지요. Follow my example 그랬습니다. 십칠 절에서는 이야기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그랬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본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물체를 형틀 위에 놓고 강하게 내리쳐서 문양을 찍는 것을 말할 때에 사용되는 단어로 사용되었습니다. 본받으라. 여러분, 자신의 그리스도인의 삶이 주변 사람들에게 그만큼 강한 임팩트를 남겼다고 하는 말이 되겠지요. 그러나 나를 본받으라 라고 말하는 것은 조금 겸연쩍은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말은 다른 사람들에게 참 하기 힘든 말이지요. 나 하는 대로만 해. 내가 모범 답안이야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지요. 이렇게 말하면 우리는 아마도 사람들은 이야기할 것입니다. 저거 정신 나간 놈 아니야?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민망한 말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거 내가 다 한 거야. 나 때문에 이 사람들이 교회에 나오고 있는 거야. 이 사람들 내가 다 가르친 사람들이야. 다 그러니 내 제자들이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리더가 힘든 것이지요. 말로는 무엇이든지 다 못하겠습니까? 리더십은 삶으로 살아내야 비로소 사람들이 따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리더십이 어렵다라고 이야기하지요. 우리가 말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어찌 우리의 말에 힘이 실리겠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그에 따른 최소한의 노력은 하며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가 되기 어렵고 스승이 되기 어렵다라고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목사가 힘든 것입니다. 나는 그렇게 다 못 사는데 하는 마음에 부담을 안고 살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목회자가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주변에서 기도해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영적 리더에서 가장 큰 부담은 어떻게 말씀이 내 안에서 성육신되는 삶을 살 것인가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을 보고 사람들이 우리를 따를 것인가 하는 질문이 우리 가운데 있는데, 바로 바울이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하는 이야기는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표대를 향하여 나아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위대한 인물들은 자신들의 인생에서 누군가를 닮고 싶어하는 본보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메이저리그에서 아주 요즘 유명한 한 일본인 야구선수 잘 아시죠? 엘에이 다저스의 일본인 투수 오타니 쇼헤이입니다. 오타니 쇼헤이는 메이저리그에서 두 선수를 자신의 롤모델로 삼고 그렇게 돼야 되겠다 하고 노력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 중에 한 또 사람이 있는데 오늘 소개드린 인물은 피터 드러커라고 하는 이 사람입니다. 피터 드러커라고 하는 이 사람은 십팔 세가 되던 해 오스트리아 비엔나에서 살았는데 이태리가 낳은 위대한 작곡가 주세페 베르디의 오페라 팔스타프라고 하는 이 귀한 오페라를 감상하러 갔습니다. 그 오페라를 감상하면서 청년 피터 드러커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팔십 세가 넘은 노인이 작곡한 것인데 그 엄청난 에너지와 웅장함에 그는 매료되었습니다. 어떻게 팔십이 넘어서 저런 곡을 작곡할 수 있었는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당시 유럽의 평균 수명이 오십을 넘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남들은 평생 세 곡 내지 네 곡을 작곡하기도 힘든데 베르디는 자그마치 스물여덟 곡을 작곡했다는 것이죠. 하나같이 그 곡들은 에너지가 넘치고 아주 파워풀한 그런 신선한 곡들입니다. 그래서 한 기자가 물었습니다. 당신은 십구 세 최고의 음악가로 누릴 만한 모든 최고를 다 누렸는데 어떻게 팔십이 넘어서도 또 하나의 오페라를 쓰려고 하십니까? 라고 물었더니 베르디가 대답합니다. 음악가로서 평생을 살아오면서 나는 항상 완벽을 추구해왔어. 그 목표는 항상 저를 매료시켰고 저는 살아있는 동안 한 번 더 도전할 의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그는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베르디는 팔십칠 세에 세상을 떠날 때까지 펜과 이 오선지를 그의 손에서 놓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완벽함을 위해서 생애 마지막까지 도전을 멈추지 않은 주세페 베르디, 참 위대한 인물입니다. 이 그의 열정이 십팔 세의 젊은 드러커의 가슴에 충격을 준 것입니다. 그래, 저거다, 나도 저렇게 살아야겠다. 또 이런 열정이 현대에 또 많은 발명가들을 불러 일으켰을 것입니다. 여러분, 드러커라고 하는 이 사람은 현대의 경영학의 아버지라고 불릴 만큼 아주 똑똑하고 위대한 인물 중에 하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생애에서 본받고 싶은 인물이 있다면 여러분 누구를 꼽으십니까? 우리가 분명 우리 생애에서 본받고 싶은 인물을 가지고 산다면 우리의 인생이 좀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나를 본받으라고 담대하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은 믿는 구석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이 그렇게 어리석지 않은데 어떻게 자신을 잘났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나는 매일 죽노라고 말하는 존재인데 어떻게 자신이 그렇게 교만스럽게 이야기하겠습니까? 바로 그것은 자신도 따라가고 있는 본보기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은 반드시 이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의 말씀과 붙여서 함께 읽지 않으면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여러분, 이것이 답입니다. 사도 바울은 누구를 본보기로 삼은 것입니까? 바로 그리스도 예수라고 하는 한 인물을, 그 하나님을 그의 가슴 속에 품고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이 바울이 말하려고 하는 핵심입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말씀과 기도와 묵상을 하고 있는데 너희가 나를 본받으려고 하는 것은 내가 본받으려고 하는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인간됨의 자신의 모습을 보고 배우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자신의 속 사람을 채우고 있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죠. 나는 너에게 그리스도의 빛을 반사해주는 거울일 뿐이다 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쓴 서신들을 보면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씀인데 하고 보면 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그대로 묻어 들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예수님을 본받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앉으나서나 예수님 생각뿐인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영으로 충만하니까 예수님의 사람이 된 것이죠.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를 본받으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자신 있게 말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본받으며 살아간다면 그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한 그 경고 또한 오늘 성경에는 주어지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바울의 어투가 살짝 바뀌면서 슬퍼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주변의 형제들에게 그렇게 살면 인생이 잘못될 것 같다고 하는 두려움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 안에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십자가의 원수는 누굴까요? 사단입니다.
바로 십자가의 원수로 산다고 하는 것은 마귀를 순종하며 살아간다고 하는 뜻이지요. 사악하게 산다는 것이죠. 문제는 빌립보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 중에 세상에서 살면서 마귀에게 순종하며 살아가는 이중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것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몇 번씩 지적을 했지만 고쳐지지 않기 때문에 내가 너무 가슴이 아프다라고 하는 심정으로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것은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나쁜 본보기가 아닌 좋은 본보기에 집중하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누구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그런 행위를 하며 살아간다라고 이야기하지요. 여러분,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십자가의 원수로 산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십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바로 바로 위절에서 말했던 바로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들의 신은 바로 예배하는 대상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들은 자신들의 배를 채우는 일에 더 많은 신경을 쓰고 산다고 하는 거예요. 나의 배를 무엇으로 채우며 살 것인가? 무엇을 먹어야 하는가? 인간의 욕심을 어떻게 다 채우며 살아갈 것인가 라고 하는 고민을 하는 것입니다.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가지면 더 갖고 싶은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이 교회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구원받은 줄로 생각하고 살 텐데 그들이 살아가는 모습은 욕심에 이끌린 삶을 추구하고 영적인 결말이 뻔히 보이는 삶을 살고 있음을 바울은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롯의 아내의 모습과 같은 거지요. 롯의 아내는 신앙이 없는 사람을 대표합니다. 순전히 남편 잘 만나가지고 남편의 삼촌 때문에 소돔에서 구원받은 사람인데 구원받았으면 그냥 같이 살면서 열심히 그 일을 따라가면 될 텐데 세상 욕심 때문에 뒤를 돌아보았다가 소금 기둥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바울의 눈에 보이는 많은 성도들이 롯의 아내와 같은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 것이 바울의 눈에 눈물을 짓게 한 것입니다. 십자가의 원수가 되는 것은 마귀를 예배하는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은 땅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일상에 살면서 세상 일을 뒷전으로 할 수는 없는 일이지요. 공부도 열심히 하고 일을 열심히 해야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것은 너희의 생각의 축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가라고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그래서 여기 바로 오늘 이 영어에서는 Their mind is set on earthly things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생각이 세상적인 일에 맞춰져 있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 사람들은 뭘 해도 그 방향으로 간다고 이야기합니다. 나침반은 어디에 두어도 항상 북쪽을 가리키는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디에서 무엇을 해도 항상 하나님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를 향하여 부르짖는 음성입니다. 돈을 벌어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벌고 돈을 쓸 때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는 것이 먼저여야 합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은 돈을 벌어서 언제 탈지도 모르는 비싼 스포츠카를 열 대 정도씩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분도 있습니다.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땅의 일에 생각이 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인생의 최종 목적이 돈 많이 벌고 성공하면 된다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사람들에게 박수를 받고 인정을 받는 일에 중심을 맞추면 늘 마음의 평안을 누리지 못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타락하는 일에 불안하고 모든 인간관계가 다 가식적으로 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인간관계들이 불안정하지요. 말을 함부로 거칠고 사납게 하고 바로 이 말 하다가 저 말 하는 바로 그런 사람들이지요. 그렇게 되면 그 영이 다 죽어가는 것입니다. 바로 딱딱한 소금 기둥처럼 되어 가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십 장 오 절에서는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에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사는 동안 끊임없이 세상의 것들이 유튜브나 넷플릭스, 사람들의 그런 모든 것들이 또 그 사람들의 대화들이 우리 가슴 속으로 파고 들어올 때 우리는 예수님 앞에 가서 점검을 받아야 합니다. 점검 없이 그것들 우리 마음속에 받아들여 놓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말씀의 시간이나 기도의 시간에 체크를 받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에 들여놓아야지요. 이렇게 필터링을 해야 깨끗한 그리스도인을 살아가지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교회 다니면서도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각성하고 정신 차리기를 원했습니다. Remember who you are. 너의 정체성을 다시 확립하며 살아라. 오늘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에서는 너희 교훈을 거스려 분쟁을 일으키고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저희에게서 떠나라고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팔 절에서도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의 배만 섬기는 자라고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육체의 일을 따르게 하는 악에 대항하기 위해서 바울은 십자가 앞에서 구주가 필요한 죄인으로서 같은 자리에 서고 좋은 모본을 따르라고 오늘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주변의 이웃들에게, 믿음의 형제 자매들에게 어떤 본보기가 되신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이것을 놓고 깊이 묵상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그가 살면서 누구를 삶의 본보기를 삼고 살았는지를 다시 한번 보게 되었습니다. 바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의 마음 가운데 본보기로 가지고 살아가는 그 존재. 오늘 사도 바울은 자신을 본보기로 삼으라고 오늘 우리에게 제안합니다. 오늘 우리도 또한 바로 사도 바울의 말씀을 쫓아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삶의 중심에 모시고 살아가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삶의 본보기가 되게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귀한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삶의 모본이시요 본보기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매일의 매일의 삶 속에 함께하여 주시고 음성을 들려 주시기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